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어, 미투온이 상을 갔네요. 예, 축하드리고, 이게, 이 매물대가 여기가 강해가지고 제가 이거 그어놓은 건데, 예전에. 그죠? 아마 제가 착각하는 게 아니면은 맞을 건데, 그죠? 여기 뚫기 어려울 겁니다. 여기 뚫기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일 차, 이 차가 아니라 매물대가 뚫기 힘들어요. 두 군데 매물대가 있어요. 그랬더니 그냥 가소롭다는 듯이 돌파를 했네요. 예, 상을 갔고요. 일단 이제 상한가 종목은 미투온, 그 다음에 단밀, 단밀은 어, 아, 신규주네요. 예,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 이오비, 뭐, 저, 어, 저 단일가 거래가 아니네요. 우선주인데. 근데 선을 그어놨더니, 어, 그 매물대가 제일 강한 곳인데 상한가를 가느라고 돌파를 했네요. 근데, 아, 뚫기 힘든 곳인데 어떻게 돌파를 했네요. 대단합니다. 바른손 이엔에이, 얘, 여기는 이제 백이십 선을 위로 끌어올리려고, 그럼 보통 한 칠 개월 이상 되겠죠? 예, 칠 개월 이상 되는데 나중에 보면 되고요. 바른손도 마찬가지고요. 한국 화장품은 화장품이 갑자기 갔어요. 근데 화장품이랑 코리아나가 둘 다 상을 갔네요. 보통 섹터 중에 하나만 상을 보통 가는데 두 개 다 상을 갔네요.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차트 한번 보면은, 어, 어저께 제가 방송을 했었는데 못했어요. 근데 어쨌거나 이십, 백이십 위에 이십 선 위에 일봉을 봤을 때 여 위에서 깨작깨작거리고 있다. 이거 의미 없다고 그랬죠. 양봉이든 음봉이든 의미 없다고 그랬죠. 양봉이면은 뭐 우리나라가 갭 떠서 어, 시작할 확률이 크고요. 음봉이면은 갭하락에서 출발할, 마이너스에서 출발할, 어, 확률이 크다는 거 외에는, 왜냐면 선반영이 되니까, 그거 외에는 여기서 깨작깨작거리는 거는 별로 의미 없다. 예, 해외 차트는 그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 이제 코스닥입니다. 코스피도 참 봐야 되는데 일단 코스닥 먼저 어, 코스피 나중에 보고, 지금 여기를 돌파를 어, 하려고 그러네요. 예, 살짝 하고 끝난 것 같은데, 여하튼 간에 아, 와, 여기를 너무 올라나? 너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꽤 지수로 따지면 칠, 팔 퍼센트인데, 어, 꽤 큰 건데 설마 저기까지 올라가지 않겠죠? 예. 올라, 만약에 올라간다면 제 생각에는 이게 올라간다면 그냥 다이렉트로 이렇게 빵빵빵빵빵빵빵 올라간, 이렇게, 이렇게 올라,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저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던 거 하면서 돌파했다가 조정했다가 횡보도 했다가 뭐 구라도 쳤다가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는 식인 거지, 이게 주르르 이렇게 올라가지는 못할 거예요. 아마 만약에 그렇다면 큰일 나죠. 진짜 이제 완전 꼬꾸라질 텐데 이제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전 세계에 무슨 삼 차 대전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그 정도까지, 아니 삼 차 대전까지는 아니구나. 오바고요. 삼 차 대전까지는 아니고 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죠. 예, 무너질 수도 있는데 굉장히 큰 악재가 끼지 않는 이상 아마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이제 분봉으로 보면은, 어, 시작했다가 꼬꾸라지는 듯 했다가 다시 한번 털고 올라갔어요. 이게 한번 털면은 뭐라 그랬죠? 구라를 치면 요렇게 올라갈 거 이렇게 올라가고 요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 올라간다고 그랬죠. 이만큼 올라갈 게 이만큼 올라간다고. 그죠? 예. 그러니까 구라를 치고 올라간 건데 지수상으로는 그런 종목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상한가 종목 먼저 보고, 원래 요즘 들어서 이제 관심 종목에 집어넣는 그 어떤 종목들을 이제 집어넣냐 그런 거 공부해야 되는데, 어, 이게 제가 그어놓은 그어놓은 건가 본데, 아, 그죠? 예. 하여튼 매물대를 뛰어넘었네요. 이제 계속 상한가 종목만 보고 있으니 큰일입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는, 아이고, 여기까지는 공간이 있죠. 예. 얘가 뭐 강상이든 뭐든 간에 십일 퍼센트까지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보면 종가상이니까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근데 올라갈라 치면 십일 퍼센트 정도 갈 수도 있고요. 어, 근데 굉장히 높죠. 여기서 수직으로 올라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간 게 내가 원래 목, 목표가까지 정해둔 거까지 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꼬꾸라진다고 그랬죠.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십일 퍼센트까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뭐 강상이 됐건 뭐 원상이 됐건 종가상이니까 못 올라갈 확률이 큰데 일단 올라, 올라간다 치면 십일 퍼센트까지 보시고요. 럭키하면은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데 럭키하면 한 이십, 이십, 삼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십일, 십에서 십일 퍼센트면은 끝나는 것 같습니다. 미토는 그렇게 보시고요. 어, 이십육만 삼천. 어, 또 대기 물량이 괜찮네. 어, 본장에서 백팔십만이었고요. 얘가 갈라치면은 또 한번 가나 봐요. 근데, 근데 기본적으로 만약에 갭을 십 퍼센트 정도 뜬다 그러면 일단 삼분의 이 정도 버리고 나서 나머지 거 가지고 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기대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밀, 뭐 그냥 이름이 단밀이네요. 엔, 엔터랍니다. 신규주라 잘 몰라요. 근데 올라갈라 치면 여기까지입니다. 십칠 퍼센트. 근데 그거는 굉장히 강한 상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강한 상이 들어갔을 때, 근데 막판에 조금 조졌죠. 예, 근데 어쨌거나 음봉거래라는 게 팡팡 터진 건 아니니까 애교로 봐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팔만 오천이고 시간 단위가로는 삼만 팔천. 그러니까 막 엄청 많이 올라갈 수치는 아니죠, 대기 물량이. 근데 차트상으로는 지금 음, 꽤 올라갈라 치면은 올라갈 수 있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차트인 거. 제가 생각에는 이 침의 절반 정도, 요 양, 양봉 침의 여기와 여기에 절반 정도를 일 차로 보시고요. 구 퍼센트, 이 차를 십칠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구 퍼센트일 확률이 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종가에 뭐 이렇게 마-, 많이 풀리고 그랬으니까요. 한 구 퍼센트, 저 구 퍼센트나, 근데 이, 이 구 퍼센트, 십, 구 퍼센트하고 십칠 퍼센트라는 것도 이게 워낙 작아서 지금 이 개수가 몇 개 안 돼가지고 어, 그렇게 따지면 안 되는데 굳이 눈에 보이는 것만 따져서 제 생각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 신규주들은 근거를 댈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잘 모릅니다. 제가 아니라 뭐 할아버지가 와도 몰라요. 아, 저, 저희 할아버지는 주식을 안 하셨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 이, 얘는 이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목표가였는데 상을 가느라고, 어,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그럼 얘가 이제 그 이상 어, 어느 만큼 가겠느냐? 삼만 사천팔백오십팔이고 시간 단위가는 만주뿐이 안 되죠. 그리고 강상으로는 갔다고 쳐도 대기 물량이 만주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올라갈 뭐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 제가 봤을 땐 여기, 여기, 여기가 단 것 같은데 여기.
어, 여기 칠 퍼센트, 제가 봤을 땐 칠 퍼센트입니다. 딱 뭐 여기도 조금 있는데 뭐 십이 퍼센트까지도 볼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칠 퍼센트. 왜냐하면 어, 대기 물량도 얼마 안 되고요. 어, 만주뿐이 안 되고, 그리고 차트가 지금 이렇게 물량을 한번 이렇게 받고 내려가는 자리지 이렇게 해서 돌파하는 자리는 아니에요. 뭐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올라갈라 치면 또 못 올라갈라는 법도 없죠. 제 생각에는 여기 물량, 여기 말고 여기 있는 물량을 받으러 올라간 거고, 올라간 거고요. 그 다음번에 어떻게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다음에 올라가면은 그 이상 올라가면 여기까지 물량 받으러 한번 올라갈 겁니다. 이제 지금 이번엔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여기 일, 칠 퍼센트, 어, 십이 퍼센트 이렇게 보이는데, 어, 요 정도만 보세요. 그 이상은 아닌 것 같아요. 올라가도 할 수 없고요. 바른손 이엔에이는 이제, 어, 하락하는 꽤 오래, 오랫동안 하락을 했죠. 예, 오랫동안 뭐 몇 년 동안 일, 이, 삼, 뭐 꽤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는데 얘가 백이십 선을 이제 끌어올리려면 어떻게 된다? 칠, 팔 개월 정도는 횡보를 해줘야 된다. 예, 같은 지역에서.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칠, 팔 개월 정도를 어, 횡보를 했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뭐 대충 칠 개월 되죠. 근데 조금 일러요. 일른데 상을 먼저 가버렸어. 그러면 상을 가고 나서 조정하는 기간까지 이렇게, 아니, 조정하는 기간까지 이렇게 이렇게 따지면 그게 한 칠, 팔 개월 될 겁니다. 예, 지금은 약간 짧아 보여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무너질 확률이 크다는 얘기죠. 우리가 유추할 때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 요 정도 선에서 잔잔하게 무너지나 보다. 그렇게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십 퍼센트, 십에서 십일 퍼센트, 여기 십 퍼센트 되나요? 어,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동전주식이니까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요 정도만 올라갔다가 무너질 것 같습니다. 내려가다가 기분 한번 낸 거예요. 왜냐면 내려오면서 물량 받고 내려오면서 물량 받고 내려오면서 물량 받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 있죠. 그러니까 물량 받은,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올려친 겁니다. 예, 저, 제 생각엔 그렇게 보이고요. 아니라도 할 수 없고요. 요 정도까지는 한번 봐줄만 하죠. 예, 그까지 한번 노려보세요. 나름 강상이니까. 그리고 시간 날 건 이십삼만이니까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는 됩니다. 근데 더 노려볼 수도 있는데 이 차까지, 여기 이 차 한 십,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십팔 퍼센트까지 노려볼 수도 있는데 이게, 어, 동전 주식이라 제가 높게까지 안 보는 거예요. 좀 위험할까 봐. 이런 애들은 한번 기회를 놓치면 쭉 끌려 들어가서 늪으로 빠져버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이런 데서 한번 십이 퍼센트 정도에서 나오시는 게 좋고요. 시작가가 만약에 십에서 십이 퍼센트다. 그러면 한 번에 이 정도 버리고 나머지 거 가지고 이십 퍼센트 이상 가는지 보십시오. 바른손, 음, 문, 어, 어, 영화 관련으로 돼 있네요. 음, 엔터 관련된 거로, 영화 관련으로 미디어로 돼 있는데, 여하튼, 어, 얘도 보면, 어, 강상 강하게 올라갔네요. 본장에서 육십팔만 오천이었고 이십구만, 뭐 괜찮죠? 삼십만 가까이니까 괜찮죠? 요거는 이제 조금 높게 보셔도 되겠네요. 근데 이런 애들이라고 다 높게 가는 건 아닌데 높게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네요. 십팔 퍼센트까지 한번 노려보실 만합니다. 그 이상은 모르겠네요. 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한번 보시고요. 한, 한국 화장품이랑 코리아나가 둘 다 화장품인데 대장이 올라가면은 부대장은 뭐 삼분의 이쯤 따라갈 겁니다. 누가 대장일 거냐 이제 내일 월요일날 따져보면 되는데 얘는 한 이 정도, 몇 시야? 한 시 반 정도 들어갔고요. 코리아나는 아, 한국 화장품이 대장이네요. 일봉으로 봐도 일봉으로 봐도 얘가 아, 대장이네요. 예. 한국 화장품이 대장입니다. 아마 여기 아, 높진 않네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얘가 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코리아나는 뭐 칠, 팔 퍼센트 올라갈 테고요. 한국 화장품이 이, 삼, 이, 삼 퍼센트 무너지면은 코리아나는 왕창 무너질 겁니다. 그러니까 대장, 물론 이제 대장을 갑자기 코리아나로 바꿀 수도 있는데, 아, 일단 한국 화장품을 대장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아, 십 퍼센트 맞죠? 예, 십 퍼센트 정도. 강하게 올라왔나? 그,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주 강상도 아니니까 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리아나까지. 예, 그리고 월요일 날은 지금 지수가 제가 지속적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한번 조정을 한번 해줘야 되는 자리인데 느닷없이 또 올라갔어요. 여, 여기서 더 내려와 줬으면 괜찮은데 또 올라갔어요. 이렇게 되면은 쌍봉에서 무너진다 하듯이 쌍봉에서 쌍음봉에서 무너진다 하듯이 쌍양봉에서는 지지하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은데 제 생각에는 한번 무너져 줘야 저희가 마음이 편해지니까 무너지기를 좀 기원하면서, 그러니까 무너진다기보다 하락보다는 조정을 조금 해줘서 이십 선 가까이로, 아니면 얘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얘가 올라올 때까지 여기서 버텨주던가, 아, 요렇게 버텨주는 것도 괜찮고요. 내려와서 이십 선이랑 만나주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백이십이랑 만나주는 것까지도 괜찮고. 근데 여기서 계속 이상하게, 아, 이상한 게 아니라 무의미하게 계속 상승을 크게 해버리면 무너질 때 크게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월요일날, 어, 조심조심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어, 이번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